자, 잘 쉬셨습니까? <clears throat> 지난 시간에 이어서 준변동비와 준고정비부터 설명을 드려볼게요. 자, 우리가 준변동비. 자, 준변동비는 변동비는 변동비인데 고정비 요소를 갖고 있다 그래서 어, 준변동비라고 하고요. 예, 요게 고정비와 변동비가 섞여 있다고 해서 혼합원가라고도 표현을 합니다. 참고해 주시고, 자, 요거하고 준고정비 요거에 대해서 비교해 볼게요. 자, 고정비는 고정비인데 에, 변동비 요소를 갖고 있다. 그래서 준고정비라고 하고요. 이 그래프가 계단처럼 생겼다 그래서 계단원가라고도 얘기를 합니다. 참고해 주세요. 자, 그럼 그림으로 설명을 드려보면, 자, X축은 생산량으로 놓고요. 자, Y축은 총원가입니다. 자, 그러면 우리가 요런 거 한번 생각해 볼게요. 에, 공통점을 한번 찾아보세요. 가스료, 수도료, 전기료. 자, 이런 것들은 공통점이 뭘까요? 네, 기본요금이라는 게 있죠. 기본요금. 기본요금이라는 건 쓰나 안 쓰나 일정 금액을 내야 되는 게 기본요금입니다. 자, 그러니까 이 그래프로 나타내면, 자, 예를 들어서 전기료라고 얘기하면 오 킬로와트까지는 뭐 기본요금이 징수된다. 그러면 오 킬로와트까지는 쓰든 안 쓰든 내야 되는 거죠. 그러니까 요만큼은, 요만큼은 고정비 성격을 갖고 있는 겁니다. 그 다음에 오 킬로와트를 초과해서 사용하게 되면 그때 이제 비례적으로 이렇게 증가가 되겠죠. 음. 그래서 요거 단면을 이렇게 잘라보면요, 이렇게 된다는 거야. 그래서 요 부분은 우리가 고정비라고 얘기할 수 있고요. 그 다음에 요 부분은 변동비라고 얘기할 수 있죠. 그래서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고정비하고 변동비가 섞여 있다고 그래서 혼합원가라는 말을 하기도 합니다. 자, 이거는 변동비는 변동비지만 주된 역할이 이제 변동비죠. 그런데 일부 고정비 요소가 포함되어 있다. 그래서 변동비라고 하지 않고 준변동비다라는 말을 한다는 겁니다. 자, 이번에는 준고정비에 대해서 설명을 드려볼게요.
자, 여전히 X축을 생산량으로 놓고요. 자, Y축은 총원가입니다. 자, 그림을 그려놓고 설명을 드릴게요. 아이고, 삐뚤삐뚤하네. 자, 여기 X축을 어, 생산량 또는 기계 대수라고 생각을 해보시죠. 자, 그럼 우리가 어, 기계를 임차해서 쓴다고 가정을 해볼게요. 그리고 기계 한 대당 월 사용료는 백 원이라고 가정을 할게요. 어, 그리고 요 기계는 한 달 동안 쉬지 않고 돌리면 백 개를 생산합니다. 자, 그러면 기계 한 대가 있으면요. 자, 기계 한 대를 빌리면 백 개를 생산할 수 있는 거죠. 백 개. 자, 그러면 요거 월 임차료가 백 원입니다. 백 원. 그러면 연, 영 개에서, 영 개에서 백 개까지는 기계 한 대로 생산이 가능하니까, 예, 월차, 임차료는 백 원이 되겠죠. 자, 우리가 생산량을 더 늘리고 싶으면, 예, 기계를 한 대 더 빌려야 되겠죠. 자, 그럼 두 대가 되겠습니다. 기계가. 그럼 최대 몇 개까지 생산할 수 있다? 이백 개까지 생산이 가능하겠죠. 그러면 이제 두 대를 빌렸으니까 임차료가 이제 이백 원으로 증가할 겁니다. 그럼 요 백일 개에서 이백 개까지는 이백 원이 된다는 거죠, 임차료가. 그다음에 더, 더 생산을 늘리고 싶다 그러면 기계 한 대를 더 빌려야 되겠습니다. 그럼 세 대를 빌리면 최대 삼백 개까지 생산이 가능하고요. 자, 그리고 세 대를 빌렸으니까 임차료는 삼백 원이 되겠죠. 그래서 요 구간은 요렇게 될 겁니다. 이렇게 일정 구간 동안엔 고정비로 이렇게 표현이 되지만 이걸 계속 생산량을 증, 증가시키다 보면 이 비용이 이렇게 계속 증가를 한다는 걸 알 수 있습니다. 아하, 그러니까 어느 범위 내에서는 고정비지만 그 구간을 늘려보면 이렇게 계속 증가한다는 걸 알 수 있어요. 그래서 얘가 고정비라고 얘기하지, 얘기하지 않고 준고정비다. 그렇게 얘기를 하고요. 이 모양이 계단처럼 생겼다고 해서 계단 원가라고도 얘기를 합니다. 자, 그래서 준변동비, 준고정비까지 설명을 드렸고요. 요 그래프를 보여주면서 뭐 준고정비를 찾아봐라, 뭐 준변동비를 찾아봐라, 요렇게 얘기하는 경우 찾을 수 있어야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교재를 보고 추가적인 설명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원가의 분류 첫 번째가 추적 가능성에 따른 분류. 어, 다시 한번 정리해 보는 겁니다. 자, 직접비하고 간접비 이렇게 나눌 수 있었죠. 그래서 특정 원가 대상의 원가 발생을 추적할 수 있으면, 추적할 수 있으면 직접비고, 예, 추적할, 특정 대상의 원가 대상을 추적할 수 없으면, 예, 우리가 간접비다. 그래서 특정 대상 원가 대상, 특정한 원가 대상이라는 건 그냥 하나의 제품이라고 생각을 하시면 편할 것 같아요. 그래서 어떤 제품 생산하는 데 들어간 원가. 자, 추적할 수 있으면 직접비고, 자, 원가는 발생했지만 그 제품에 얼마가 들어갔는지 알 수가 없는 경우는 간접비가 된다. 이렇게 생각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추적 가능성에 따른 분류였고요. 자, 기능에 따른 분류. 예, 요거는 이제 제조원가하고 비제조원가로 나누는데요. 자, 제조원가와 비제조원가로 나누는데, 어, 쉽게 요, 요 여러분들 저 실기 해본 사람은 금방 이해할 수 있, 있을 겁니다. 우리가 제조원가는 어디서 발생하는 거예요? 예, 공장에서 발생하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가 공장 경비 오백 번대로 우리가 입력을 하죠. 예. 실기를 아직 안 하신 분들은 나중에 배우게 될 겁니다. 그래서 오백 번대 공장 경비는 제조원가가 되는 거고, 요 비제조원가는 어, 본사 경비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본사 경비. 그러니까 실기에서 팔백 번대로 입력을 하잖아요. 아, 그래서 공장에서 발생하면 제조원가, 본사에서 발생하면 비제조원가. 예, 그렇게 이해를 하시면 되고요. 자, 제조원가는 세 가지가 있는데, 지난번에 제가 강조를 드렸죠. 직접 재료비, 직접 노무비, 예, 제조간접비. 예, 특히나 요 제조간접비는 모두 포함된다? 예, 재료비 중에 간접 재료비, 노무비 중에 간접 노무비, 예, 요것도 제조 간접비에 속한다는 거 유념하시기 바랍니다. 자, 그리고 비제조원가는 어, 판매관리비로, 판, 판매관리비로 처리를 한다는 거, 판매관리비로 처리가 된다. 예, 이렇게 이해를 하시면 되고요. 요거는 이제 단기 발생된 기간 비용으로 처리가 된다는 거 알 수 있겠습니다. 그러니까 어, 조금 더 설명을 드려보면, 이제 제조원가는 언제 비용화 되냐면 제품이 완성이 돼서 그 제품이 판매가 이루어지면 이제 매출원가라는 예, 비용 처리가 되는 거죠. 그래서 판매 시점에서 비용 처리가 되는 거고, 이 비제조원가는 그 발생한 연도에 예, 비용으로 처리하는 기간 비용적 성격을 갖고 있다. 여기까지 이해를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다음 넘어가죠.
자, 원가 행태에 따른 분류. 자, 형태가 아니라, 형태는 어떻게 나눴죠? 재료비, 노무비, 제조간접비 이렇게 나눴고, 여기서 행태라는 건 그 원가의 변화 양상, 변동 양상을 우리가 행태라고 하고요. 변동비, 고정비로 우리가 설명을 드렸었죠. 자, 변동비, 고정비. 아주 중요하다고 그랬습니다. 이거 그림으로 다시 한번 보시면, 어, 이게 총원가였을 때는, 자, Y축이 총원가였을 때는 생산량이 증가함에 따라서 원가도 증가를 하고요. 생산량이 감소하면 원가도 감소하는 형태. 자, 이게 이제 변동비 성격이죠. 여기 Y축이 총원가였을 때 그렇다고 그랬습니다. 그러나 요 Y축이 단위, 총원가가 아니라 하나당 원가, 단위당 원가가 되면은 우리가 일정하다고 그랬죠. 우리가 그 책상 만들 때 나무 하나 백 원이라고 했을 때 한 개당 원가는 백 원씩 들어갔잖아요. 그래서 여기가 백 원이었습니다. 제 사례로. 그래서 한 개를 만들던 두 개를 만들던 항상 일정하게 발생한다는 거. 이거 아주 헷갈리기 쉬우니까, 자, 변동비라고 해서 항상 변하는 건 아닙니다. 단위당 원가였을 때는 일정하다는 거. 이거 꼭 알고 계셔야 됩니다. 자, 그 다음에 고정비의 경우, 자, 총원가는 일정하죠. 예, 우리가 임차료를 예를 들었습니다. 어, 월 임차료는 한 개를 만들던 두 개를 만들던 세 개를 만들던, 예, 항상 일정했습니다. 이렇게 일정했죠. 그러나 단위당 원가라고 표현을 할 때는 그림이 완전히 달라진다고 그랬죠. 그래서 생산량이 증가하면 증가할수록 총원가가 일정하기 때문에 그, 그 총원가를 생산량으로 나누게 되면 생산량이 증가하면 단위당 원가는 이렇게 줄어들 수밖에 없어요. 반대로 생산량이 줄어들면, 예, 단위당 원가는 증가하겠죠. 그래서 요 그림 잘 이해를 하셔야 됩니다. 즉, 어, 이 단위당 원가였을 때 그림이 어떻게 변하는지, 예, 그거 잘 알고 계셔야 되겠습니다. 이걸 그림으로 나타내면 금방 이해할 수 있는데, 예, 지문으로 주는 경우가 있기 때문에, 예, 그런 경우도 잘 대비가 되어야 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방금 전에 설명드렸던 준변동비, 준고정비. 예, 다시 한번 말씀드리면, 예, 일정 부분까지는 고정비 역할을, 어, 고정비 역할을 하고요. 자, 그 부분을 뛰어넘으면 변동비라고 그랬죠. 음, 그래서 변동비는 변동비지만, 예, 백 퍼센트 변동비가 아니니까 준변동비다. 그리고 같은 말로 뭐라 그랬죠? 이거를 혼합원가다. 이렇게 얘기를 했습니다. 그 다음에 고정비는 고정비인데 백 퍼센트 고정비는 아니다. 그래서 준변동비라고 그랬고, 예, 이 일정 구간을 뛰어넘을 때마다, 예, 원가가 증가했죠. 그래서, 어, 계단 원가라고도 말씀을 드렸습니다. 여기까지 제가 설명드렸네요.
자, 그 다음에 어, 의사결정과 관련성 있는 분류. 예, 요것도 이제 많이 나오는 형태니까 최근에 들어서는 이쪽이 좀 더 많이 나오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요것도 잘 알아두셔야 되는데, 어, 크게 이제 두 번째 거를 먼저 설명을 드려볼게요. 자, 반가로 이 번 관련 원가와 비관련 원가. 그러니까 우리가 의사결정할 때 반드시 고려를 해야 되는 원가를 관련 원가라고 그러고요. 자, 비관련 원가는 의사결정할 때 고려하면 안 되는 거, 그걸 우리가 비관련 원가다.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 있습니다. 어, 그러면 요거는 이제 관련 원가, 비관련 원가 설명을 드렸으니까 이제 매몰 원가는 요 비관련 원가에 속하고요. 그러니까 의사결정할 때 전혀 고려, 고려를 하면 안 되겠습니다. 그리고 반대로 기회원가는 의사결정할 때 반드시 고려를 해야 되는 관련 원가다. 이렇게 좀 공부를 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그러면 매몰원가하고 비, 비, 저기 뭐야, 기회원가에 대해서 좀 설명을 드릴 건데, 어, 교재에 왔으니까 잠깐, 어, 교재를 보면, 매몰원가는 과거의 의사결정으로 인해서 이미 발생된, 예, 역사적 원가라고 얘기를 합니다. 역사적 원가. 자, 그리고 기회비용은, 어, 선택된 대안 이외에 포기된 다른 대안 중 최선의 대안을 우리가 기회원가라고 얘기를 하는데, 이렇게 설명을 드리면 좀 이해가 쉽지 않을 거예요. 그래서 제가 다시 한번 칠판을 보고 설명을 드려볼게요. 자, 매몰원가하고 기회원가 또는 기회비용이라고도 합니다. 자, 요 매몰원가는 의사결정할 때 고려하면 안 된다고 그랬습니다. 그리고 기회원가는 의사결정할 때 반드시 고려를 해야 된다. 이런 차이점이 있다는 걸 먼저 아시고요. 예, 매몰원가는 이미 과거에 발생된 원가이기 때문에 이걸 역사적 원가라고도 얘기를 한다고 그랬습니다. 역사적 원가다. 어, 무슨 얘기를 하고 싶은 거냐면, 우리가 사람들이 매몰원가는 고려를 하고요, 기회원가는 고려를 안 하는 경우가 많아요. 일상적으로. 반대로 해야 되는데, 예, 그러니까 기회원가는 고려를 해야 되고 매몰원가 고려를 하지 말아야 되는데 이걸 반대로 한다는 거죠. 그러니까 의사결정이 잘못될 수가 있다는 겁니다. 예를 들어서 이런 거죠. 어, 예를 들어서 뭐 이, 내가 요리를 배우고 있어요. 자, 요리를 배우고 있는데, 어, 배우고, 어, 이걸 제가 뭐 비하는, 요리를 뭐 비하는 발언은 아닙니다. 그냥 예를 들은 거예요. 자, 내가 그 학원에서 요리 과정을 배우고 있는데 해보니까 나의 적성이 아닌 것 같아요. 어, 너무 힘도 많이 들고 또 뭐 만들어도 뭐 그렇게 맛있다는 느낌을 못 갖는 거예요. 그래서 이제 회의에 빠졌다가 어, 새로운 걸 알게 됐어요. 이제 회계 과정이 있다는 걸 알게 되고, 어, 요거는 내가 좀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지금 내가 과정을 변경하려고 그래요. 변경하려고 그래요. 자, 그런데 내가 이 요리 과정을 듣기 위해서 여러 가지 비용들이 발생됐어요. 뭐 책도 사고요. 뭐 교통비도 들고요. 뭐 여러 가지 비용들이 발생했다는 거예요. 교통비, 고통비가 아니죠. 네, 교통비. 제가 이거 좀 펜슬 사용하는 게 좀 익숙치가 않아가지고 좀 이해를 해주세요. 쓰다 보면 좀 늘겠죠? 자, 그러면 이렇게 요리 과정에서 들어간 이 책이나 교통비, 이거는 매몰원가라는 거야. 매몰원가. 음, 내가 어, 이거를 미래 의사결정할 때 고려하면 안 된다는 거야. 무슨 말이냐면 내가 회계 과정으로 변경을 할까 말까를 고민하고 있잖아요. 그러면 내가 이 회계 과정 의사결정할 때 어떻게 펴, 판단해야 되냐면, 내가 이 회계 과정으로 변경을 할까 말까는 어, 이렇게 따져야 된다는 거예요. 내가 이 회계 과정을 들어서 뭐 자격증을 취득한다. 자, 자격증을 취득해서 내가 취업을 하게 되면 나한테 돌아오는 어떤 효익이 있을 겁니다. 또는 뭐 다른 거 사업을 할 때 나한테 어떤 도움이 될까? 뭐 취업을 할까, 사업을 할까? 취업을 하게 되면 어떤 이익이 있을 거고, 사업을 하게 되면 나한테 이 회계가 어떤 도움을 줄지, 이런 걸 가지고 따져야 되는데, 예, 그러지 않고요. 아, 내가 그동안 여태까지 들어간 돈이 얼만데, 아, 이거는 전혀 고려하면 안 된다는 거죠. 예, 억울하니까 내가 계속 해야 되겠다. 어, 그런 거는 매몰원가이기 때문에 미래 의사결정에 고려되면 안 된다는 거예요. 그런데 자꾸 이걸 고려한다는 거죠. 예, 그래서 적절한 사례를 지금 음, 제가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이번에는 기회원가 개념인데, 이것도 어, 기회원가는 의사결정할 때 고려를 해야 되는데 이걸 고려를 안 하는 게 또 문제라는 거죠. 왜 고려를 안 하고 빠뜨리냐? 예, 얘는 장부에 기록되지가 않아요. 자, 장부에 기록되지 않기 때문에 자꾸 빠뜨린다는 거예요. 그러나 반드시 기회원가는 어, 의사결정할 때 고려가 돼야 되는 겁니다. 그럼 먼저 기회원가가 어떤 의미인지 기, 어, 기회비용에 대해서 설명을 드려볼게요. 자, 내가 일억이라는 창업자금이 있습니다. 자, 창업자금이 일억이 있어요.
일억이 있는데, 자, 무슨 사업을 할까 고민을 이제 쭉 이제 찾아봤더니 세, 네 가지 대안이 있어요. 자, 사업이 네 가지가 있다는 거죠. 자, 그래서, 어, 수익과 비용을 따져봤더니 A는 월 이익이 오백만 원이 기대됩니다. 그리고 B 대안은, 어, 이익이 팔백만 원이 기대돼요. 아, 근데 C 대안은 따져봤더니 이익이 나는 게 아니라 손실이 날 것 같아요. 손실이 오십만 원이 예상됩니다. D 대안은 이익이 삼백만 원이 발생할 거라고 기대가 됩니다. 예상이에요. 미래니까 우리가 알 수가 없는 거죠. 자, 그러면 여러분들이 만약에, 어, 창업 자금이 충분하다면 C 대안을 뺀 A, B, D를 다 선택하면 되겠죠. 그런데 문제는 뭐냐면 우리의 자원은 한정돼 있다는 거죠. 자, 일억, 일억밖에 없다는 겁니다. 그럼 이 중에서 하나만 선택해야 돼요. 그럼 여러분이라면 뭘 선택하겠습니까? 가장 큰 이익이 기대되는 B 대안을 선택하겠죠. B를. 그러면 내가 B를 선택함으로 인해서 A, C, D는 선택을 할 수가 없잖아요. 자, 그러면 이 포기된 대안들 중에서 가장 큰 거, 네, 그게 뭡니까? A죠. 자, 이거를 B의 기회비용이다. 이렇게 얘기를 하는 겁니다. 자, 다시요. 여러 대안들 중에서 어떤, 어떤 대안을 선택하게 되면, 자, B 대안을 선택하게 되면 그 포기된 대안들 중에서 가장 큰 거, A 대안이 될 겁니다. 이거를 우리가 B 대안의 기회비용이다. 이렇게 얘기를 한다는 겁니다. 자, 기회비용에 대한 개념 이해하셨습니까? 다시 예를 들어서 여러분들이, 어, 지금 학원 오는데, 학원 오는데, 어, 아, 이제 학원을 오기 위해서 아침에 이제 딱 눈을 떴습니다. 근데 여러분 머릿속에 여러 가지 일들이 스쳐가죠. 하, 오늘 학원을 하루 쉬고, 뭐 친구를 만날까, 영화를 보러 갈까, 아니면 여행을 떠날까, 여러 가지 유혹들이 있을 거예요. 그런데 여러분들은 그런 유혹들을 다 포기하고 학원에 와서 공-, 열심히 공부를 한다는 거죠. 자, 그러게 되면 여러분들은 학원을 온 대안을 선택했어요. 그러면 여러분들 머릿속에 지나갔던 그런 여러 가지 대안들 중에 가장 아쉬웠던 거, 그게 기회비용이라는 겁니다. 예를 들어서, 아, 친구랑 여행을 갔으면 너무 좋았을 텐데 만족감이 굉장히 컸겠죠. 자, 그거를 선택하지 않고 학원을 오는 걸 선택했기 때문에 여러분들 여러 가지 대안들 중에서 그 여행 가는 거가 이 학원을 온 거에 대한 기회비용이다. 이렇게 이해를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좀 이해가 됐나요? 음, 그래서 기회비용.
기회원가는 요런 개념이라는 거 말씀, 말, 말씀을 드리고, 어, 이거는 반드시 고려를 해야 되는데 이걸 고려를 안 한다는 게 문제점이에요. 예를 들어서 한번 설명을 드려볼게요. 자, 우리가 지금 기회원가, 기회비용에 대해서 설명을 하고 있습니다. 어, 그러면 이런 거죠. 예를 들어서 김 과장이라는 사람이 있는데, 자, 이 사람의 월급이 사백만 원이에요. 자, 월급이 사백입니다. 자, 그런데, 어, 이 사람이 사업을 하려고 이제 알아봤어요. 아, 알아봤더니 빵집을 하면, 자, 빵집을 하면, 자, 월입니다. 월 수익이 천만 원이 예상이 됩니다. 자, 수익이 있으면 비용도 있겠죠. 자, 비용이 사백으로 예상이 됩니다. 그러면 이익은 얼마가 기대됩니까? 육백만 원이 기대가 되는 거죠. 그러면 어, 어떤 대안을 선택하겠습니까? 여러분들은 어, 나는 회사를 계속 다니면 사백만 원의 월급이 생기는 거고요. 자, 회사를 그만두고 빵집을 하게 되면 자, 이익이 육백만 원이 기대가 되겠죠. 자, 그러면 어, 나는 회사를 때려치고 빵집을 할래, 이렇게 할 수 있겠지만 어, 여기에 뭐가 고려되지 않았냐면요. 이 비용에는 내가 회사를 포기함으로 인해서 월급을 포기했잖아요. 이 사백만 원을 고려하지 못했다는 겁니다. 그래서 여기에는 이 월급 사백만 원도 비용으로 어, 고려를 해서 의사결정을 해야 된다는 거죠. 그럼 실제로 발생되는 어, 비용은 팔백이라는 거예요. 그러면 실제로 이익은 이백만 원밖에 안 되는 거죠. 그러면 빵집을 하는 것보다는 회사를 다니는 게 더 낫다. 뭐 요런 이해가 되겠습니다. 너무 깊게 생각하지 마시고요. 그냥 그 기회비용을 이해시키기 위해서 제가 사례를 든 거니까 예, 너무 깊게 생각하지 마세요. 자, 요런 개념이라고 생각을 하시면 예, 좋다는 겁니다. 자, 여기까지 하고 다시 교재로 돌아가 볼게요. 자, 그래서 어, 의사결정 관련성에 따라서 우리가 관련원가, 비관련원가, 그 다음에 매몰원가, 기회원가, 여기에 대해서 잘 어, 알아두셔야 되고요. 예, 시험에 최근에 잘 나오고 있으니까 예, 공부를 잘 하셔서 대비를 하셔야 됩니다. 자, 다음 내용으로 가볼게요.
일 장의 마지막 주제가 되겠습니다. 기본원가와 가공원가. 아, 이것도 어, 기본적으로 알고 계셔야 됩니다. 앞으로 원가를 하려면 요 용어는 잘 알고 계셔야 되고요. 또 시험에서 추-, 실제로 출제가 되고 있습니다. 자, 그러면, 어, 보죠. 우리가 제조원가 삼 요소가 세 가지가 있었잖아요. 직접 재료비, 직접 노무비, 그 다음에 제조 간접비, 이렇게 세 가지가 있다고 그랬죠. 그래서 이 직접 재료비하고 직접 노무비를 합쳐서 우리가 제품을 이루는 기초 원가다, 이렇게 얘기를 하고요. 또는 기본 원가라고도 얘기를 합니다. 그래서 직접 재료비와 직접 노무비를 합쳐서 뭐라고 부른다? 예, 기초 원가다, 이렇게 얘기를 하는 거고요. 에, 직접 노무비하고 제조 간접비를 합해서 우리가 가공원가 또는 제품으로 전환되는 원가다, 그래서 전환원가라고도 하고요. 이 가공원가를 줄여서 가공비라고도 말을 합니다. 그래서 저는 앞으로 가공비라고 많이 부를 거예요. 그리고 특징이 이 직접 노무비는요, 기초원가에도 속하고 가공비에도 속한다는 걸 유념해 주시기 바랍니다. 자, 이렇게 해서 일 장 원가의 개념에 대해서 공부를 해봤고요. 매우 중요한 챕터고 이 원가 개념에 대해서 잘 이해를 하고 있어야 어, 차후에 이 장, 삼 장 갈 때 편하겠습니다. 어, 여기까지 하고요. 다음 시간에 문제풀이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수고했습니다.